제가 그 선천성 대사질환이 있는 애기들은 가장 빨리 진단해서 확진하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가지고 검사를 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최근에 한 2개월 전부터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이 우리 병원에 근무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모든 선천성 대사질환의 그 진료비가 전혀 그 의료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전액 환수 조치를 당하고 있어요. 환자는 급해서 오는데 환자들한테 불이익을 당하는 것도 문제고, 꼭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만 이런 권리가 있는 건지. 저는 한국에서 미국까지 가서 미국에서 그 대사질환 전문의 되고, 그 다음에 미국의 소아과 전문의도 되고, 그리고 한국에 와서도 그 임상유전학 인증의가 됐는데, 여기서 이런 qualification에 대해서는 전혀 알아주지 않고 환자를 진료를 못하게 하는 거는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답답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같은 이제 의사인데 아기를 살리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진단검사의학과 검사의 질을 높이는 거는 저도 동의를 하고, 그렇지만 그 의사가 할 수 있는데, 아기를 살릴 수 있는데 그 검사를 못해서 실시간 응급 상황에 대처를 할 수 없다면 이거는 개선해야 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이렇게 미국에 가서 공부하기 전에는 애기들이 많이 죽어갔어요. 사실은 장애도 많이 얻었고, 그래서 뭔가 한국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공부해갖고 한국에 와서 모든 재산을 다 여기다 투입해서 우리 애기들은, 대한민국의 아기들은 조기에 발견해서 뇌손상 안 입고 잘 자라게 하는 이거 하나 일념으로, 그걸 목적으로 해서 이런 그 병원을 하나 만들었어요. 애기들이 와서 급해서 와서 진료하면 전혀 의료보험 혜택을 못 받는다. 그 이유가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이 안 계셔서 안 된다. 이건 조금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좀 안타깝죠. 애기들이 이거 의료보험이 되면 본인 부담금이 적고 다 혜택을 받는데, 의료보험이 안 되면 전액 본인 부담이요. 그러니까 검사 한 번 하면 78만 원이 전액 본인 부담을 해야 되는데, 또 전액 본인 부담을 하면 그것도 위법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그러면 위법이 아닌가 하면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한테 가서 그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면 보험이 돼요. 그런데 가서 검사해갖고 나올 때는 그 검사 결과가 적어도 일주일에서 2주 정도 걸리는데, 대사질환 상태가 수시로 변하는데 그 상황에 맞춰서 식이요법하고 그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시간 텀도 맞지도 않고, 그래서 아기 상태와 또 이런 그 검사 자체가 아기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 하는데, 이런 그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만 있어야 그 진단을 하고 치료해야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아픈 애기들이 이렇게 있는데 다른 이유가 뭐가 필요해요? 애기 살리는 것이 중요하고 애기 뇌 손상을 안 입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선천성 대사질환 환자들이 제 핸드폰 번호를 갖고 있어요. 급하면 연락하라고. 그래서 저는 24시간 아무 때고 선천성 대사질환 아기들이 아프면 아무 때고 올 수 있고 치료받을 수 있고, 또 검사 결과는 결과를 보러 직접 저한테 오지 않아도 전화로 연락해 줄 수 있고, 그래서 아기들한테 최대한도로 아주 신속하게 또 정확하게 검사 결과 주고 검사 결과를 공유를 하는, 이것이 이제 최상의 목표로 생각하고 있어요. 이걸 아기들이 살고 못 살고도 있고, 그 다음에 발달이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또 뇌 합병증이 오는 뇌 손상, 이것이 있고 없고 차이니까 금방 막 경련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경련하지 않도록, 뇌 손상 오지 않도록 이거는 정부적인 차원에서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답답해서 저도 소아과 의사였거든요. 한국에서 정식 소아과 의사로 자격증을 땄지만 대사질환을 너무 몰라서 다시 미국 가서 공부했는데 내가 얼마나 몰라서 많은 아이들이 죽었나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미국에서 공부하고 돌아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것이 의사를 위한 선천성 대사질환의 진단과 치료 지침이라는 책을 먼저 썼어요. 의사가 먼저 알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모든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들이 선천성 대사질환에 대해서 다 잘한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제발 아이들이 뇌 손상 더 이상 받지 않고 잘 자라서 이 세상에 와서 장애를 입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대개 크리스마스나 아니면 주말에 이제 빨간 글씨 있는 날은 되게 검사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응급실에 대사질환 환자가 오면 제가 응급실에 가서 환자를 진료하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혈액이나 소변을 받아서 채취해서 제가 직접 검사할 수 있는 그 장소로 가서 검사를 제가 직접 해서 결과를 가지고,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환자를 치료를 했거든요. 저는 그 제일 무서운 날짜가 미국에 있을 때 빨간 글씨나 크리스마스 때 애기들이 아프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야 되는 이제 이런 그런 어려움이 있긴 있었지만, 내가 그렇게 일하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뇌 손상을 막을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뇌 손상을 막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대사질환 중에 단풍 당뇨 애기들이 제일 나이 많이 먹은 아기가 26살이에요. 그러면 그 전에 단풍 당뇨 아기들은 하나도 살아남은 아기가 없다는 것은 우리가 뭔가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에서 이런 거에 대한 배려가 좀 필요하다고 간절히 호소드립니다.